내 몸을 주장. 아멘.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생산치 못하였고, 예, 아이고 사래가 아들 하나 낳았으면 좋겠는데 낳지 못 나네요. 나이가 칠십오 세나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 예, 안 돼요, 영 그렇게? 뭐 약 좀 뭐, 뭐 잡숴보죠. 약 잡숴도 안 돼요? 아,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아브라함의 그래 주인이 이렇게 이천 명이나 되는 그 종들을 두고 왕이던데, 남편이 그래 이천 명의 왕인데 아내가 아들 하나를 못 낳으면 어떻게 하면 좋아? 그럼 이거 이천 명을 그래 누구한테 넘겨줘야 돼 그래. 아, 참 걱정이네요. 걱정되시겠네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생채치 못했고, 아유, 걱정되시겠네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할 수 없죠. 어떻게 해요 뭐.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생산을 허락지 아니하셨으니, 예, 원컨대 나의 여종과 동침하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근데, 근데 괜찮을까요? 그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그럼 오늘 밤에 사라의 방으로 잠자러 들어갈 때, 사라의 방으로 들어갈 때 견뎌내시겠어요? 아니, 말을 해봐요. 야무지게 결심해야 돼요. 예. 만약에 오늘 밤에 아브라함이 사라의 그 하갈 방으로 들어갈 때 정말로 견딜 자신 있으세요? 예. 아이, 그렇게 자꾸 어깨만 들썩들썩하고 울지 말고 대답을 해봐요. 야무지게 결심. 안 되면 아예 하지 말자고 그러고. 예. 그런데 또 한편 생각하면 그렇잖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처럼 아브라함의 후손을 많게 해준다고 했는데 사래 입장에서 아들도 하나 낳지 못하는 사람이 그러면 첩을 두지 말아라. 그럴 순 없잖아요. 예. 괜히 내가 아브라함 못할 일 시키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준다고 했는데 사래가 아브라함을 독차지하고 있고 절대 딴 여자 못 들어오게 하면 아브라함은 망하는 거잖아요. 오죽하면 그, 어, 그냥 그 종을 하나 세워가지고 그냥 종한테 유산을 물려주려고 할까요? 그래서 사래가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래도 아브라함을 남의 여자한테 넘겨준다는 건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나 하나 희생하고 아브라함을 살려야죠. 예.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준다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해 주신데 내가 그래 아브라함을 독차지하고 아브라함을 아, 아, 애기도 못 낳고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준다는 그 하나님의 축복도 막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사라가 지금 저렇게 어깨를 들썩 들먹들먹 하면서 저렇게 울고 있는데요. 어깨를 이렇게 들썩들썩 하면서 울고 있는데요. 그래도 오늘 이 결정이 하루 이틀에 생각해보고 결정한 게 아닙니다. 예. 아, 참, 고맙네요. 예. 예. 자기 뭐 태가 말라 비틀어 죽은 거 뭐 자신이 다 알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해준다고 했는데, 그렇다고 내가 아브라함을 독차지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사래가 나 하나 희생하면 아브라함이 사는데 내가 내 욕심만 차릴 수 없잖아요. 아유, 그래도 아브라함이 사라, 나, 나 다른 여자 방으로 들어가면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아, 물속으로 뛰어들을 수도 없고 땅속으로 수, 어떻게 기어들어갈 수도 없고. 아, 왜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이 고생을 해. 하나님께서 아들 하나만 주시면 이 고생 안 하는데 할 수 없죠. 어떻게 해요. 예. 예, 사라가 나 하나 희생하고, 예, 아브라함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여종을 줬습니다. 예, 하갈을 줬습니다. 아브라함한테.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그렇잖아요. 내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신다고 그랬는데 이미 사라의 태는 말라 비틀어졌는데 어떻게 해요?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도 있고, 또 사래, 사래가 저렇게 자신이 양보를 해주고, 그래서 이게 뭐 내가 사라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후손을 뻗쳐야, 그래야 이 이천 명이나 되는 종들이 있는데 내 후손을 뻗쳐야 이 각 대를 이어나가잖아요. 그래서 사라가 결정한 게 참 고마웠습니다. 아브라함으로서도. 예. 그래서 그, 그날부터, 예, 그, 저, 하갈을 이제 첩으로 받아들여서, 예, 동침하게 됐습니다. 아주 참 사래가 고마워요. 예, 예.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가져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한 지 십 년 후였더라. 그러니까 칠십, 사래가 칠십오 세 됐을 때예요. 아브라함은 팔십오 세고요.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잉태하매, 거봐, 진작 이렇게 해줬어야 되는데 사래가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예, 이제 생각해도 미안하죠. 그래도 이제라도 결정해줘서 고맙긴 하지만, 아, 이왕 내주는 거 진작 내줬으면, 아, 아브라함이 벌써 아들이 나가지고 몇 살이 됐을 텐데, 아, 참나. 아, 거봐. 어? 하갈하고 동침하자마자 아들 하나 딱 나, 생기는 거 봐. 애기 딱 잉태하는 거 봐. 진작 해줘서 이제, 이제 그래. 아, 사래가 가슴에 철렁해. 내가 너무 늦은 것 같아요. 미안해요, 아브라함한테. 그래도 이제 아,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가져 남편에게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잉태하며, 이거 봐, 대번 잉태하는 걸요. 그가 자기의 잉태함을 깨닫고 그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자, 이제 사래가 이제 애기로 잉태가 됐거든요. 예. 아니, 물 좀 떠다 주지 뭘 하는 겁니까? 지금 애기 엄마가 목이 마른데, 예, 예, 사래가 물 좀 떠다 주면, 아니, 이걸, 그래, 이걸 물이라고 떠왔습니까? 좀, 어? 여기다 미숫가루도 좀 타고, 아니, 애기 엄마인데, 그래, 이 맹물 마시란 말입니까? 그래, 어? 그냥 야단을 치고 말이야. 또, 그럼 사래가 빨리 또 벗겨나가서 미숫가루 좀 타고 설탕 좀 타고 또 우유 좀 섞어서 갖다 바치면, 어, 음, 음, 몇 모금 마시면 그릇 딱, 그렇지라고. 음, 말이야. 어? 왜냐하면은, 이제는 하갈이가 옛날의 하갈이 아니에요. 내가 아브라함의 아기가 잉태됐잖아요. 내가 아들을 낳으면은 내 아들이 이 이천 명 중에 왕이 된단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죽고 나면은. 그럼 나는 왕후가 되고, 자, 아브라함이 죽고 나면은 내 아들이 왕이, 이천 명의 왕이 되고 나는 황후가 되고, 그 다음에 사라는 내 종이 이제 집까지 게 뭐야? 내가 이제 옛날에 하갈이 아니라 말입니다. 이제는. 아, 진짜 까불고 있어, 그냥. 빨리 물 좀 떠!
저 발 닦게, 저 세수대 물 좀 떠요, 빨리. 물 좀 따뜻하게 데워가지고 가져와요. 저 찬물 그냥 가져오지 말고. 아, 막 시켜먹지, 사래까지 꺼. 내가 아들을 낳으면 이제 내 아들이 왕이 돼요. 이천 명의 왕이에요. 이제 아브라함이 죽고 나면은. 그럼 나는 황후가 되고, 아, 사래는 내 종이지, 집까지 게 뭐야, 이제. 내가 옛날에 하갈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제. 아, 말이야. 응? 말 잘 들어야지 말이야. 그냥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잉태함에 그가 자기의 잉태함을 깨닫고 그 여주를 멸시한지라. 까짓거 집까지 게 뭐야? 내 종이지 이제. 아, 내가 아들을 낳아가지고 내 아들이 왕이 돼봐. 이제 이천 명의 왕이 돼봐. 나는 황후가 되는 거고 집까지 건 내 종이지. 말 잘 들어야지. 옛날에 하갈이 아니란 말이야 내가 이제. 어? 그래서 자기의 잉태함을 깨닫고 여주인을 멸시한 자라. 당연하죠. 아, 이거 백 명을 백 명 다 이러죠. 누가 안 그래. 옛날에 하갈이 아니란 말입니다. 내가 당신의 종이, 종노릇 하던 하갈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제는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아가지고 내가 이제 내 아들이 이천 명의 왕이 되면 나는 황후가 된단 말입니다. 아브라함 죽고 나면 당신은 내, 내 종이에요. 이제는. 어, 옛날 생각하면 안 돼. 이제 까불고 있어. 그래서 하갈이 어, 잉태함에 그가 자기의 잉태함을 깨닫고 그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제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나의 받는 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잉태함을 깨닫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참 사래도 그렇잖아요. 함부로 못하잖아요. 이제 아브라함의 어, 아기를 가졌는데 어떻게 어떻게 내가 그래서 음, 내가 내 종을 당신한테 줬는데 하갈이 저렇게 나를 학대를 하는데 박해, 박해를 하는데 나를 멸시하는데 어, 어, 당신이 왜 그걸 왜 버릇을 못 가, 못 가르쳤습니까? 어, 어, 그렇다면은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 참 아들을 못 낳아가지고 할 수 없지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그대의 여종은 그대의 수중에 있으니 그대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그럼 좋아, 내일부터 내가 어, 응, 버릇 좀 가르칠 테니까 당신 그런 줄 알라고 해놓고 그냥 종들 시켜가지고 하갈 데리고 와 해가지고 말이야. 이거 애기가 잉태됐으니까 딴 데는 건들면 안 되잖아요. 천상 종아리를 때려야 되겠네. 자, 회초리 가져와라. 응, 저, 너 나와서 종아리 좀 때려. 어, 그냥 막, 갈기고 갈기고 종아리가 더 놓고 그냥 있는 대로 종아리 갈기고, 그 다음날 또 눈빛도 높이 뛰면 또 잡아다가 또 종들 시켜서 또 그냥 종아리 갈기고 종아리 갈기고 막 피멍이 시뻘게 들들어 종아리 갈기고. 이 하갈이가 내가 아브라함의 아들을 가졌는데 잉태 잉태했는데 내가 아들을 낳으면 내가 어? 아, 내 아들이 왕이 되고 나는 황후가 되는데 내가 저 사래한테 내가 이거 매를 맞다니 진짜 어? 아브라함한테 찾아가가지고 말이야, 어? 내가 당신의 아기를 뵀는데 사라가 나를 이렇게 때렸단 말이야. 그냥. 또 아브라함이 그걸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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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그 말을 안 들어주니까 가만히 있어봐. 아브라함도 그러면 사래하고 한편이란 말이야. 어떻게 하면 내가 원수를 갚을까, 이 두 사람 다. 어? 내가 자기의 아기를 가졌는데 사래가 나를 갖다 이렇게 종아리를 피멍이 들도록 때려도 말이야. 어? 말려주지도 않고 말이야. 그러면 아브라함도 사래 편이고, 어? 사래도 내 편 아니고, 아, 아, 내가 애기 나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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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종들한테 물려주는 것보다 이 유산을, 아, 아브라함의 아들한테 물려주면 사래한테도 도움이 되고 아브라함한테도 도움이 되는데 내가 누군데 나를 박대해. 아, 내가 어떻게 하면 골탕을 먹일까, 이 사람들을 그냥. 아, 좋아, 내가 집을 나갈 거야. 내 애기, 내가 뱃속에 애기 들은 채로 내가 집을 나가면 누가, 누가 몸담아 보자. 까, 까, 어? 화가 나가지고 말입니다. 어? 또 승질도 나고 말입니다. 응? 원수도 갚아야 되고 말입니다. 아직도 어, 내가 애기 데리고 집을 나갈 테니까, 아, 아브라함 당신 그래 사래 편만 들었는데 사래 당신은 날 갖다 저 피멍이 들도록 종아리를 때렸는데 맛 좀 봐라 니들. 내가 애기 데리고 나갈 테니까. 응? 그래서 그, 그가 아브라함의 사래에게 이르되 그대의 요정은 그대의 수중에 있으니 그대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맛 좀 보여야죠, 이런 것들은. 예, 내가 아브라함의 아들을 가졌는데 말이야, 잉태했는데 말이야, 까불어 이것들이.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 곧 샘물 곁, 샘곁 술길 샘물 곁에서 그를 만나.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 곁, 곧 술길 샘물 곁에서 그를 만나 가로되 사래 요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네가 어디서 왔느냐? 그리고 지금 어디로 가느냐? 그가 가로되 나는 나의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네가 지금 어디서 왔는지 네가 아느냐? 네가 지금 어디서 나와가지고 어디로 가느냐? 지금 아브라함한테 네가 있어서 네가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아야 네가 그 아들을 키울 실력이 되냐?
아브라함한테 있어서 거기서 아들을 낳아가지고 아브라함이 그 아기를 무릎에다가 안고 기도하고, 아브라함이 그 아기를 안고 성경을 가리키고, 아브라함이 그 품에다가 안고 밥 먹이면서 버릇을 가리키고, 아브라함의 품에 안고 잠자면서 성경을 가리키고 기도하는 걸 가리키고, 그 다음에 예법을 가리키고 윤리 도덕을 가리키고 하나님을 가리켜주고, 아브라함 품에 아기를 안겨줘야, 사라의 품에 아기를 안겨줘야 사라하고 아브라함이 이 아기를 하늘나라 백성으로 만들어내지. 네가 지금 그 자리를 네가 어디서 빠져나왔느냐? 네가 지금 네가 어디서 빠져나왔느냐? 너는 복의 근원을 박차고 나온 거 아니냐? 그럼 지금 어디로 가느냐? 어, 복의 근원 하나님의 집을 버리고 네가 세상으로 가는 거 아니냐? 어? 거기는 망하는 곳인데 네가 그래 아들을 데리고 망하는 곳으로 가서 망할 거냐? 네 아기를 그래 망하게 키울 거냐? 망나니로 키울 거냐? 가로되 사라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가로되 나는 나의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장하라. 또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자손으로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잉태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아, 아들을 낳는다고요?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예, 이스마엘, 히브리 말로 이스마엘이면 내 고통을 들으셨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이다. 내 고통을 들으셨다. 그런 뜻인데요. 히브리 말로. 내 고통을 들으셨으니까 이 이스마엘을 잘 키워주신단 말이죠. 그가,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 것이며 그가 모든 형제의 동방에서 살리라 하니라. 그래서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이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라함이 하갈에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이고야, 좋겠네 이제. 아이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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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겠네요. 그죠? 아유, 하나님의 약속대로 해주시죠? 고맙죠? 예. 아유, 하늘의 별처럼, 예, 후손을 많게 해주신다고 하더니 나는 사라를 통해서 사라의 몸에서 하늘의 별처럼 자손을 많이 생기게 해주는 줄 알았더니 사래가 자기가 양보를 해줘가지고, 예, 자기 여종 하갈을 줘서 이렇게 아들을 낳게 해가지고 이제 이 아들을 통해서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줄 것 같으죠? 와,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켜주시네요. 예, 아브라함이 아직 생각이 여기까지밖에 안 미칩니다. 예, 또 사라도 성공했죠. 예, 내가 양보했더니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잖아요. 예, 아직도 이 사람들은 뭐 사라의 몸에서 아기가 뭐 앞으로 잉태된다는 건 생각 못합니다. 아직 거기까지는 미처 생각이 안 들어가고요. 예, 하여튼 고마워요. 성공했습니다. 그죠? 예, 성공했어요. 하, 아, 사래가 자기 여종을 그래 아브라함한테 준 거 자기가 희생하고 주어가지고 아이고 <laughs> 아들을 얻었어요. 아, 대성공이에요. 대성공이에요. 예, 내가 희생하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셨네요. 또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내 아내 사래가 태가 말라 비틀어졌는데 어떻게 아들을 그래 하늘의 무별처럼 많게 해주는가. 나 그게 이해가 안 갔는데 그냥 믿기만 했는데 아이고 이렇게 해서 아들을 줄 줄 누가 알았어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